당신이 모르는 숨겨진 권리 3가지. 65세 이상 시니어라면 이것으로 최대 수십만원 아끼세요. 안녕하세요, 프라임혜윰입니다. 1. 지자체별 대상포진 예방접종 비용 지원. 이 혜택은 비용 부담이 큰 대상포진 백신 접종을 거주지 지자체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주민등록상 해당 시군구에 1년 이상 거주한 만 65세 이상 주민이 주 대상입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취약계층이거나 연령 기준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대상포진 접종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대부분 대상포진 생백신 1회 접종 비용을 지원받게 됩니다. 전액 무료인 경우도 있고 일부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거주하는 시군구 보건소에 직접 전화하여 대상 여부와 신청 기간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신분증을 지참하고 보건소나 지정된 위탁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접종할 수 있습니다. 지자체 예산과 정책에 따라 매년 변동되므로 방문 전에 반드시 문의해야 합니다. 2. 고령 운전자 교통안전교육 이수 시 자동차 보험 할인. 운전을 하시는 만 65세 이상이라면 이 교육을 받고 보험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누가 대상인가요? 만 65세 이상 운전자 중 자동차 보험을 부부 한정 또는 기명 1인 한정 특약으로 가입한 분들이 해당됩니다. 어떤 혜택을 받나요? 교육을 이수하고 인지 기능 자가진단에서 특정 등급 이상을 받으면 가입된 자동차 보험료를 3.6%에서 최대 5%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도로교통공단에서 시행하는 고령 운전자 교통안전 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이 교육에는 운전에 필요한 인지 기능 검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육을 마친 후 받은 이수 확인증을 가지고 가입된 보험사에 연락하여 실버우대 특약을 적용해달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교육 이수일로부터 3년 이내여야 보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3. 건강생활 실천 지원금제 포인트 적립. 건강관리를 스스로 실천하면 포인트로 보상받아 생활비를 절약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예방형과 관리형으로 나뉩니다. 예방형은 최근 건강검진 결과 BMI와 혈압 또는 혈당 수치가 주의 범위 이상인 분들이 해당됩니다. 관리형은 고혈압 당뇨병 환자 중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등록되어 관리 계획이 수립된 분들이 해당됩니다. 어떤 혜택을 받나요? 걷기 목표 달성, 혈압 혈당 자가 측정, 건강교육 프로그램 이수 등 건강 실천 활동을 하면 최대 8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이 포인트는 지정된 인터넷 쇼핑몰에서 물품 구매나 모바일 상품권 교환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신청하나요? 더건강보험 모바일 앱을 설치하고 로그인한 후 앱 내의 건강생활 실천 지원금제 메뉴에서 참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도는 현재 시범사업 형태로 운영되고 있어 신청 전에 거주지가 시범지역에 해당되는지 앱이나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 아시죠? 진짜 진짜 큰 힘이 됩니다.